나를 찍지 마.
<laughs> 덕릉고개 올라가기 어, 힘듭니까? 이제 정말 산티아고 순례길 연습인데, 그쵸? 첫 번째부터 힘드네. 출발! 이 코스 찍었어요. 서울 둘레길, 서울 둘레길 이 코스 찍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오늘. 이 코스.
오늘 이 코스
어, 오늘 이 코스.
몇 킬로입니까?
총 백오십오 점 사.
오 점 사 킬로미터네. 오늘 두 시간 오십 분. 우리는
백오십육.
오빠 덕분에 세 시간 반 걸릴 예정입니까?
네.
<laughs> 산티아고 순례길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실까요?
우리는 십일 코스네, 집이.
네. 서울 둘레길은 서울의 외곽 백오십육 점 오 킬로미터를 따라 걸으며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생태를 배우고 느끼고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자연 생태 탐방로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두 시간, 두 시간 삼십 분이라는데 우리는 오빠는 걸음 폼새를 보니 이거 가, 내려가서 저녁 먹으러 갈 것 같아.
다 네 시간. 네. <laughs> 내 거.
응? 이렇게.
빵아.
아, <laughs> 진짜.
빵아. 깜깜.
아니, 산티아고 순례길은 팔백 킬로미터잖아요.
뭐지? 네.
근데 서울 둘레길은 백오십육 점 뭐, 아까 백오십육 점 오 킬로미터인가 이런다잖아.
네. 네, 백오십육.
응. 그러면 올해 목표는 저 정도는 잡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렵겠는데, 내년까지는 잡아야지. 내가, 응?
아,
올해, 올해 연도, 내년,
올려보려고? 아유, 진짜 그냥 지나치지 않아. 도미 것도 하나 올려주세요.
도미 거, 큰 거.
네. <laughs> 네.
우리 체어사 큰 거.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이렇게 살다 죽는 거라고?
죽는 건데, 이게, 그 주말에는 되게 좁잖아, 이가.
너무한 거 아니야? 응. 그러게.
아, 바람이 많이 샜어. 남산처럼. 응.
또 오르막인데?
또 오르막 있으니까.
응.
이제, 딱
여기도 소나무가 좋네.
응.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고개 들어보세요. 하늘을 바라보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 봄날이야, 봄날. 겨울이 끝난 건가? 오빠 대답하세요.
예, 야,
새들이 대답하네. <laughs>
야,
맞아. 공기를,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셔야 돼. 이쪽은 햇볕이 안 비치니까
어른이.
얼음이 아직, 눈도 아직 녹지 않고 얼어 있어요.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햇볕이 그렇게 좋은 거야. 그쵸? 따뜻한 거잖아.
남향집하고 동향집, 북향집 차이.
음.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그렇게 남향을 찾는 거잖아요. 햇볕 정책의 좋은 점이 그런 거 아니에요. 따뜻함을 나누자는 거죠. 어, 아빠, <clears throat> 이거 봐요. 산죽.
어느 게 산죽이야?
네.
이거?
사, 산, 예, 이거 초록초록 하잖아요.
맞아.
초록초록 하죠? 이게 산죽으로 이게 가느다랗잖아요. 이걸 잘라가지고 그 연을 만들었어요.
음.
가늘고 잘 휘어지니까. 와, 계단, 계단. 어, 엄청나다. 아, 정말 하늘은 너무 예쁜데 계단이, 이 코스가 <clears throat> 둘레길 이 코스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재밌게 해놨네. 좀 힘드네. 갑자기 날이 더워가지고. 오빠, 하늘이 파란 물이 뚝뚝 떨어지겠어. 너무 예쁜데? 와,
코스는 의정.
현위치 당고개역에서 겨우 여기 온 거야, 아빠.
음,
웬일이야. 언제 가는 거야, 우리는?
우리가 지금
네 시간은 가겠는데?
아니, 어, 어, 우리가 아니야.
<laughs> 아, 수락산, 불암산 등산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코스 가는 건데,
아니, 우리가 지금 이 코스가 현위치
이렇게 코스 가는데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까?
당고개 역에서 많이 왔어요.
일 킬로미터 왔는데?
갑시다. 또 우리가 강진 반값 여행 한번 해보자고요.
홍보, 홍보대사 한번 해보지.
<laughs> 그래. 강진 반값 여행 한번 해보지 뭐. 근데 이제 그런 걸 주면서 강진에 이제 좀 가볼 만한 곳 이런 걸 몇 군데를 정해주나 봐요.
응.
그래서 갔다가 또 이제 인증샷을 해서 올려줘야지.
그렇지.
그러면은
천오백 명 유튜버. <laughs> 천오백 명 유튜버.
<laughs> 광고해 드리겠습니다. 강진을.
천오백 명 유튜버입니다.
아, 커피 한잔 하고 갑니까?
네.
좋습니다.
어,
산악회 깃발이 많아. 아, 정말 예쁘네. 아, 예쁘다.
그거를 없애려고 세도가 안동김씨하고 풍양조씨 둘이 세도 정치 시작이 돼갖고, 그래갖고 그 박해를 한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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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천주교 박해를 해야만이 자기네들이 세, 유지되니까.
응.
그래갖고 정약용이가 도망갔어. 근데 그 하도 심하니까 그, 그 무슨 황석영, 백, 황석영 씨가 친척이야.
황석영 백서. 응,
그 정약용의 큰형의 사위였어.
응.
정약진 그 사람이 청나라에 올린 거야, 상소를. 내가 청나라에 속국이 되게 해주시오.
그 황석영 백서가 있는 성당이 배론성지인가 어디 성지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박해가 심하니 참.
잠시 쉬어갈 뿐 멈추지 않는다는 우리 오빠. 오늘 이 코스 걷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谢谢.
아, 오늘도 세시입니까? 감사합니다. 이 코스 잘 걷고 갑니다. 상계동 나들이 철쭉동산. 이곳을 찍어야지 비로소 이 코스를 다 도는 거야. 맞죠? 잘 둘러보고 갑니다.